안녕하세요. 콘플랜트 콘입니다. 여기 제가 있는 오산 원다육 키핑장에 왔습니다. 오랜만에 왔는데요. 요거 뭘까요? 무슨 나무일까요, 이거? 뭐 열매가 많이 달렸어요, 지금. 요거 킵장 사장님이 키우시는 <laughs> 체리나무인데, 와, 체리 엄청나게 달렸네요, 이거. 부럽습니다. <laughs> 체리 엄청 달렸어요, 지금. 이건 나무가, 그런데 이제 제가 키우는 나무보다 상당히 많이 커져. 내년을 저도 좀 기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참, 원다육 오산 키핑장이고요. 저도 오랜만에 왔습니다. 오랜만에 키핑장에 왔어요. 왜 왔냐면요. 선물 좀 드리려고 준비 좀 해가지고 심어서 주려고 왔습니다. 요거 레오파드 금. 레오파드 금인데 아주 이쁘죠, 그죠? 변이도 없고, 요 아이 화분에 심어서 선물을 주려고 합니다. 요 아이는 이름이 없어 가지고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이름을 잊어버린 SP가 되겠네요. <laughs> 분명히 이름이 있는 애인데 솜니엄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, 이거. 그런데 상당히 이쁘죠, 그죠? 지금 이게 좀 지저분한 게 송화가루 때문에. 요거는 마리아금, 뭐 예전에는 뭐 그래도 그했던 아이지만 요즘에는 아주 흔한 그런 다육이입니다. 이 아이도 뭐 이쁘죠? 마리아금입니다. 마리아금. 요렇게 심었어요. 마리아금. 요 이제 풀분에 심어서 주는 것보다 그래도 또 요런 화분에, 이쁜 화분에 심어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<laughs> 뒤지다 보니까 요게 세 개가 있더라고요. 요런 게, 요런 화분, 똑같은 화분이. 그래서 여기다 심어서 이쁘게 심었습니다. 일단은 어울리고 뭐 이런 걸 떠나서 화분이 이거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이쁘죠. 요거는 헤일로 금입니다. 헤일로 금.
그리고 요거는 아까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던 레오파드 금. 금이 있다가 없다가 막 지멋대로 자라는 그런 변이가 아주 심한 그런 다육입니다. 이렇게 네 아이를 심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나란히 냅두니까 또 이쁘네요. 그죠? 이렇게 마리아금, 이름 모르겠어요. 두 번째는, 세 번째는 헬로금, 네 번째는 레오파드 실버금. 온 김에 물도 주고요. 물을 안 준 지 오래돼 가지고 막 잎이 좀 말랑말랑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물을 시원하게, 비도 오는데 비 오는 날 물 줬습니다. 시원하게 뿌려줬습니다. 라울. 그리고 밭에도 물 뿌려주고요. 막상 심으려고 주니까 작은 아이들이 별로 없어 가지고 이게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. 거의 다 이게 사이즈들이 좀 커 가지고 또 수제 화분이 또 워낙 작아 가지고 맞춰 심느라 아주 고생을 조금 했습니다. 고민 끝에. 방울풍란금도 쟤네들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<laughs> 올여름 버티고 가을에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괜히 건드렸다가 다 죽을 것 같아서. 물을 시원하게 뿌렸습니다. 요게 이제 배속이 빠르게 해놔 가지고 그런데요. 천천히 물을 두 번 왕복으로 왔다 갔다 줬습니다. 이렇게 박스에 담았죠. 박스에 담아서 이렇게 다육이가 있었는데 갈 때는 이렇게 다육이가 있었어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여기는 여기 산적다육이라고 여기 키핑장입니다. 여기도 꽤나 유명한 다육이 키핑장입니다. 산적다육, 금다육. 자, 올 때는 김치로 변했습니다. <laughs> 우리 습습이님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어제 집에 와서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. 오이소박이 파김치 아주 잘 먹었습니다. 오이소박이 김치가 너무 잘 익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제 고기 구워가지고 요거랑 같이 해서 저녁을 잘 먹었죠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섭섭이님 감사합니다. 콘플랜트 콘이었습니다.